기도 제목, 폭염과 폭우로 인해 피해 입은 이재민들이 신속히 회복하고 보호받도록, 잃어버린 것보다 더 큰 은혜와 새로운 삶의 터전을 허락하시도록, 고통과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과 소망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 공동체가 이웃의 아픔에 동참하며 나눔과 위로의 손길이 되도록. 성경 9절 시편 34편 18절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이사야 41편 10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요한복음 14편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기도문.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폭염과 폭우로 인해 삶의 터전을 잃고 아픔 가운데 있는 이재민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상한 마음을 주께서 친히 위로하시고 잃어버린 것보다 더 큰 은혜와 재물로 채워주옵소서. 우리의 눈앞에는 고통과 절망이 놓여 있지만 주님을 믿고 기도할 때 하늘의 소망과 평안을 부어주시옵소서. 이 땅이 속히 회복되고 모든 가정에 웃음과 감사가 돌아오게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34편 18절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사람은 고통 앞에 작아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우리 가까이에 계시며 상한 마음을 싸매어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합시다. 지금 폭우로 집을 잃고 재산을 잃고 사랑하는 가족과 떨어져 임시 대피소에서 지내는 분들의 마음은 차마 말로 다 할 수 없는 슬픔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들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보다 더 크신 은혜로 채워주시고 절망의 자리에서 새 희망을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